안녕하세요, 똥쟁이TV입니다. 오늘은 생존 7일차입니다. 오늘도 한번 열심히 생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생존 6일차 때 몽땅 캐왔던 철을 이렇게 화로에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점화를 하고 철을 정제시킨 다음에 지금 이제 검하고 철에 도움되는 도구들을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철기를 본격적으로 체험을 해보기 위해서 검도 만들고 낫도 만들고 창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사용해 볼 건 낫인데요. 낫은 이렇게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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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써있지만 기억하셔야 될 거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생선살을 좀 유리하게 잘 발라낸다와, 이제 아시다시피 이렇게 섬유를 캐려면 참 힘들어요. 베리랑 같이 캐야 되고 힘들죠. 어쩔 땐 섬유가 또 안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방금처럼. 그런데 이 후크선장 손같이 생긴 이 낫이 있다면 베리는 상관없이 섬유를 왕창 깰 수 있다. 섬유를 아주 손쉽게 캘 수 있다 라는 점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무기 두 종류를 써볼 거예요. 근접 전투의 패배를 모르는 자래요. 무려. 그리고 이제 창입니다. 근데 기존 나무창하고 다르게 던질 수는 없다. 외형부터 한번 보시죠. 오, 그럴싸하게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와, 창은 진짜 뒤로 찔러야 될 것 같은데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죠? 어쨌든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히 테스트 해볼 건 없어서 요 테크한테 한번 해볼 건데, 기존에 들고 있었던 이런 물건들로는 거의 못 잡았어요. 근데 한번 세졌다니까 한번 그냥, 오, 보셨죠? 도망갈 틈도 안 주네요 이제. 와, 세긴 세다 진짜. 하나, 둘, 셋, 넷. 도망가기 전에 넌 이미 죽어있다. 오, 창도 한번 써볼까요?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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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창은 더 꾸렸어요. 이건 아무 의미 없는 것 같아요. 사거리가 긴 것도 아니고. 어쨌든 근접 최강자라고 하니까 혼자서 잡기 힘들었던. 아, 근데 렙이 좀 높은데. 아, 몸빵도 얘는 센데. 선빵 필승! 선빵 필승! 선빵 필승! 선빵 필승! 선빵 필승! 선빵 필승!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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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판타스틱! 자, 마지막 이제. 아, 얘는 좀 불안하긴 한데 렙도 높아서. 어쨌든 육식동물이 단명하는 이유 중에 하나인 이 녀석을 선빵 필승! 선빵 필승! 선빵 필승! 와우! 선빵 필승! 선빵 필승! 오! 보셨나요? 그냥 죽여버려. 그냥. 그냥. 자, 검은 뭐다? 근접 전투에서 패배를 모른다. 급할 때 칼을 들고 공격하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오늘은 이 길리가 들어가 있는 옷을 맞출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좀 더위를 많이 타는 곳에 있다 보니까 탈수도 좀 빠르게 일어나고, 여기 보시면 이제 더위 저항이 다 붙어 있어요. 어느 정도 추위 저항도 붙어 있을 뿐더러 더위 저항도 붙어 있기 때문에 오늘은 길리를 만들 건데, 그러려면 이제 유기폴리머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유기폴리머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좀 다양한데, 지금 현 상황에 맞는 현실적인 유기폴리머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면서 저도 길리를 맞춰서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까 유기폴리머에 대한 팁을 드린다고 했는데요. 눈썰미가 좋으신 분은 아실 겁니다. 제가 이제 뗏목을 타고 철을 캐러 왔었던 그 뒷동산이 바로 이곳인데, 이제 일반적으로 유기폴리머를 주는 그 재료가 나오는 곳이 이렇게 강줄기, 그러니까 즉 바다가 껴져 있지만 바다 반대쪽인, 그러니까 즉 물이 바다로 흘러가고 있는 상류 쪽으로 가다 보면 이제 그 유기폴리머를 주는 재료들이 나와요. 근데 이렇게 항상 강줄기를 끼고 있으면 위험한 것들이 많이 나와서 이렇게 호위병들을 데려왔고요. 실제 유기폴리머를 채집하는데 이 호위병은 좀 방해 요소가 됩니다. 나와 임마. 어디서. 그래서 저 호위만 시킬 거고 실제 이제 유기폴리머를 채집을 하려고 하는데 안 보이네요. 있다, 있다, 있다. 자, 이렇게 더위를 느끼면서 탈수 증상이 빨리 옵니다. 너희들 가만히 있어. 자, 이제 대부분 이렇게 물줄기를 타고 강계를 쭉 타고 가면 요 녀석들, 깜짝아, 이 녀석들이 나오는데 이제 요 녀석들을 죽여야 돼요. 이름이, 야, 일로 와봐 새끼야. 따시기. 자, 이스페로니스 얘네들인데, 얘네들을 채집할 때 유기폴리머를 효율적으로 채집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 몽둥이입니다. 자, 쭉쭉쭉 들어오죠. 쭉쭉쭉 쭉쭉쭉. 이게 이제 곡괭이나 도끼를 사용하게 되면 금방 죽어버려요. 그래서 유기폴리머를 많이 캘 수가 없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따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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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면, 이게 도끼로 일반적으로 가죽을 캐는 게처럼 캐면 이렇게 3개밖에 못 캡니다. 3개밖에. 벌써 15개를 캤죠? 그러면 반복해서 이 따식들을 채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폴리머를 다 채집해서 무사히 잘 복귀했고요. 한번 제작을 해보기 전에 앞서서 이게 이제 폴리머가 있고 이 폴리머 밑에 게이지가 보이시죠? 이 음식이라던가 지금 벌써 게이지가 많이 깎였는데 이게 되게 굉장히 빨리 상해요. 그래서 꼭 필요한 양 말고 많이 쟁여놔봤자 이게 이제 게이지가 다 달면 없어집니다. 그래서 어차피 유기 폴리머를 구하기가 어려운 것도 아닐 뿐더러 보관 시간이 짧기 때문에 굳이 많이 가지고 다니실 필요가 없다 라는 팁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제작해서 오, 렙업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더위에 몸부림치던 옷을 전부 버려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엄청난 비주얼이네요. 생존 7일차 오늘은 유기폴리머와 새로 얻은 철기시대의 도구들을 사용해 봤는데요. 다음 생존 8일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